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팽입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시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이번 시즌의 제목은 겹치는 운명입니다. 시즌 기간은 한국 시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까지입니다. 참고로 중요한 내용이 있는 페이지는 별 한 개에서 별 다섯 개로 구분지어 왔습니다. 별 세 개 이상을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홍차 포켓몬 데인차와 진화형인 포트데스가 포켓몬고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번 페이지는 별 한 개 페이지입니다. 레지스트는 삼, 하이퍼리그 삼십일 위입니다. 그림자가 쓸지 모르겠지만 몇 마리 정도 잡는 것을 추천합니다. 거다이맥스 라프라스가 옵니다. 거다이맥스의 첫 등장합니다. 사진의 포켓몬들이 별 육 맥스 배틀에서 거다이맥스한 모습으로 포켓몬고에 처음 등장할 예정입니다. 거다이맥스 라프라스가 가장 중요하겠죠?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포켓몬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거다이맥스 라프라스는 포켓몬 홈으로 보낼 수 없습니다. 시즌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에는 이천이십사 년 커뮤니티데이에 출연했던 모든 포켓몬들이 다시 출연합니다. 십일월 커뮤니티데이에서 많은 포켓몬을 잡을 수 있, 있다면 슈퍼리그, 하이퍼리그, 마스터리그, 레이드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포켓몬이 출연할지는 포켓몬고 홈페이지에서 공개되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첫 번째 포토디스크를 돌리면 부활장치를 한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 배틀리그는 버프와 새로운 기술만이 많고 땅고르기만 너프된 것 같습니다. 버프와 너프된 포켓몬을 모두 설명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바뀐 포켓몬을 사용하여 강한 덱을 만든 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대발견에서는 판짱의 진화형인 브란다가 슈퍼리그 삼십삼 위고 하이퍼리그 삼십일 위입니다. 크레베이스는 마스터리그 이십오 위 정도의 위치에 있네요. 소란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별 세 개만 줬습니다. 야생 포켓몬들입니다. 자포코인은 하이퍼리그에서 사용됩니다. 많이 사용되지는 않지만 하이퍼리그 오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불켜미는 레이드에 사용됩니다. 저는 슈퍼, 하이퍼뿐만 아니라 마스터리그도 전설이 아닌 일반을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 전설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반도 충분히 좋습니다. 여기 페이지는 아쉽지만 숲에서는 사용되는 포켓몬이 없습니다. 이 페이지는 별 다섯 개인 이유는 거대코뿌리 때문입니다. 거대코뿌리는 마스터리그 이 위, 레이드 일 티어입니다. 하이퍼리그 사십이 위입니다. 일반도 전설만큼 강합니다. 삐삐의 진화형 픽시는 하이퍼리그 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포켓몬입니다. 마기라스는 마스터리그 삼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또한 레이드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요가랑과 매더는 예전에 사용되었지만 지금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우파의 진화형 토호는 슈퍼리그 사 위입니다. 이번 페이지가 별 네 개인 이유는 토호 때문입니다. 강체인은 슈퍼리그, 하이퍼리그 둘 다 이십칠 위입니다. 토호는 커뮤니티데이 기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커뮤니티데이 기간에 끝난 후에 진화를 시켜주세요. 한바이트의 진화형 칸카리아스는 마스터리그 삼십칠 위 그리고 레이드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한국은 북반구에 속합니다. 남반구의 포켓몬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설명은 해야겠죠. 아차모는 레이드에서 사용 가능하고 물짱이의 진화형 대짱이는 하이퍼리그 이십팔 위, 슈퍼리그는 사십팔 위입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종류의 야생 포켓몬은 나옵니다. 야생 포켓몬이라 말로 최고의 포켓몬들이죠. 야생 포켓몬만으로 슈퍼 하이퍼 마스터리그 레이드 덱이 가능합니다. 꼬시래의 진화형 갑주무사는 하이퍼리그 삼십사 위입니다. 파비코는 슈퍼리그에서 가끔 보입니다. 알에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은 소수이기 때문에 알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케이징의 진화형 칼라마레로는 슈퍼리그 십삼 위, 하이퍼리그 십칠 위입니다. 칠 킬로 알은 친구와 선물 교환해서 얻을 수 있는 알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알로라 질뻑이는 하이퍼리그 사십삼 위입니다. 판짱은 대발견에서 설명했습니다. 십 킬로 알에서 나오는 포켓몬들입니다. 좋은 포켓몬들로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전혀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후에 업로드 계획입니다. 이번 시즌에만 나오는 포켓몬들을 이용하여 덱을 구성하고 대전을 하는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십일월 커뮤니티데이에 어떤 포켓몬들이 출연할지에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스포트아워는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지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지니 앱을 이용하여 일반 레이드 패스로 혼자 오성 레이드를 하는 영상을 만들 계획입니다. 십이월은 가장 중요한 달입니다. 조그만 포켓몬고에 신경을 쓰신다면 누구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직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빠르게 여-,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